무너진 전선을 붙든 사나이 이형근 장군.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군의 기습 남침. 국군은 준비도 없이 밀려났고 나라 전체가 무너질 위기였다. 그때 전선을 재정비하고 대한민국 육군 전체를 다시 세운 사람이 있었다. 이형근. 그는 대한민국 육군의 초대 참모총장이었다. 전쟁 첫날부터 군의 중심에서 모든 부대를 직접 연결하고 지휘했다. 전국의 통신이 끊기던 그 순간에도 그는 철저하게 움직였다. 지금의 혼란은 명령이 없기 때문이다. 내가 직접 움직이겠다. 그는 참모총장임에도 지휘소가 아닌 전선으로 향했다. 서울이 함락되고 한강 이남으로 밀릴 때 그는 각 부대를 다니며 병사들에게 직접 말했다. 우리는 다시 북으로 올라간다. 나와 함께 버텨달라. 그의 말 한마디에 흩어진 병사들이 돌아왔고 흔들리던 장교들이 총을 다시 들었다. 특히 낙동강 전선에서 그는 지휘망 재구축, 병력 재편성, 미군과의 전술 협력을 이끌었다. 나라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지금부터 진짜 싸움이다. 그는 모든 작전을 총괄하며 국군 전체를 다시 일으켜 세운 총사령관이었다. 전쟁 중에도 그는 부하들의 복지를 살피고 무고한 학살을 막기 위해 직접 현장에 나섰다. 우리가 지키는 건 땅이 아니라 사람이다. 그 철학은 전쟁 후에도 이어졌다. 전쟁이 끝난 후 그는 정치권의 제안도 모두 거절하고 오직 군의 독립성과 명예를 지키는 데 집중했다. 이형근 장군. 그는 별보다 조국을 먼저 생각했던 사령관이었다.